시우야, 은우야, 여기 어디야? 응? 잠아 아직도? 똑똑. 김시우! 은우야, 잠이 덜 깼어?
밤샜어, 밤샜어, 여기는.
시우야! 시우야, 저기 비행기 보여?
아니, 안 보여.
봐봐, 여기 앞에 봐봐. 여기 봐봐.
안 보여.
아, 여기 봐봐, 여기.
안 보여.
여기 봐봐, 여기.
아, 어디?
비행기 보이지?
안 움직이잖아. 배가 움직이잖아.
저기 달도 있다, 달.
아, 배가 움직이잖아.
배 아니야, 이거 비행기야. 누가, 누가 달이래?
안 보여.
시우야? 안 보여? 그럼 이따 우리 얼른 타러 갈까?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잖아.
안 보여?
이제 앞으로 엄마라 그래.
오늘 원래 시우 데리고 미국 갈라 그랬는데.
Your son? 그런데.
닮아가지고 막.
은우 안녕? 어디 가야?
마음에 들어버렸어, 이제 막.
너 나 모른다고 해놓고선.
시우. 시우. 안녕? 시우야, 애들은 비행기 탈 때 신발 벗는 거야. 신발 벗고 가. <laughs> 신발 들고 가야지. 어, 가자. 은우도 신발 벗어. <laughs> 얼른 와. 이거 비행기 타러 가네. 우와. 시우야, 비행기 탔어?
응. 아빠. 아빠, 안녕.
괜히 안녕.
아, 이모보다. 아빠, 나 미국, 미국 이모 집에 놀, 놀러 가고 싶어.
아빠 나중에 내 천, 천만 원 줄게.
응.
갔다 와. 알았지?
누구야?
어, 시우랑 둘이 갔다 와.
왜 싫어, 아빠야.
아빠도 돈 벌어서 또 붙여줘야지.
나 혼자가?
시우랑 은우랑 둘이 갔다 와.
왜 둘이만 걸어가지고?
엄마랑 아빠는 돈 벌어야지.
걸어가지고?
그래.
왜 걸어가?
비행기 타고 가야지.
왜 걸어요?
응. 뭐라고?
약?
어디서 보면?
짱. 하늘.
하늘에서 보면? 그러지. 이따 올라가서 근데 봐봐. 작게 보이나.
음, 아빠. 근데 날개가 엄청 이요.
어, 어, 시우야. 하늘 올라가. 하늘 올라간다. 시우야, 이거 뭐야?
내가 찍을게.
이거 같이 찍어보자. 이렇게 또 물에 떨어질 수 있어. 우와, 아, 가려졌어. 아빠가 찍을게. 시우야, 이거 뭐야?
아빠, 아빠 핸드폰 맞지 뭐.
아빠 핸드폰 빠지면 안 되지. 시우, 안녕 해봐.
안녕.
불 꺼기네. 밥 먹으러 가자.
이따가 만나자.
음, 이따가 만나자. 시우 뭐 먹어요? 이거 뭐야?
아이스크림 먹어. 안 돼, 안 돼.
으, 못생겼다. 으! 뭐해, 거기서 이모, 김은우! 김은우! 은우야? 김은우? 헐, 아빠 싫어? 어이가 없다.
아빠, 우리 바꾸자.
음. 맛있어?
우리 바꾸자.
응. 이거 이모 거야.
편하게 이거 입을까 옷?
맛있어?
어. 어. 그래, 이거 또 삼 일째도 삼 일날 또 입자. 아니 편하면은 이틀째 입어도 되거든.
음. 왜, 왜, 왜?
추워.
추워? 일로 와봐.
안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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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줘.
응.
줄 거야.
안 와서 사진 찍어?
응.
알았어. 은우 왜 그래?
이거 업어줄까 엄마가? 뭐 먹을 거야? 아, 그냥 한번 먹어봐봐. 어디고. 엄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뭐 먹을 거야? 이제 거의 다 온 거 같아.
은우, 기분 좋아? 은우야! 기분 좋냐고. 시우 안녕? 시우 잠와? 시우야, 잠와?
배고프다, 배고프다 했잖아.
시우야, 우리 어디 가요? 놀이동산 가? 시우야, 우리 어디 가요?
응, 아빠요.
음, 어, 동물원?
응.
야, 우리 놀이동산 왔네. 은우! 김은우! 뭐야? 아빠는?
아, 또 하나 꽃배다, 꽃배.
응.
꽃배.
꽃배가 있네, 진짜.
꽃배.
시우야, 비 온다, 그치? 비가 내려요. 우와.
아빠 언제 피어나?
얼른 와, 얼른.
어? 에딘버러 안 해?
우와, 우리 이거 자동차 타고 가고 있다, 그지?
아, 타고 싶었다.
타고 타보고 싶었어?
어.
와, 우리 가는 방향은 어떻게 생겼냐 봐볼까?
응.
비 오지, 지금 비 와나.
이와.
미안해요. 아, 우리 지금 이렇게 거꾸로 가고 있네, 그지?
응, 우리 왜 거꾸로 가고.
아빠 다리에 물 엄청 떨어져.
내 다리에도
아, 은우 다리에도
어. 아빠! 이게 뭐야? 어.
끊어버렸다. 뭐라고, 시우야? 우와, 코뿔소.
시우 서봐. 시우야, 봐봐, 여기 봐봐. 시우야.
아, 기다려봐.
찍어줘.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야, 이리 와, 이리 와. 먼저 기다려. 야, 쟤 지금 줄 사람은 많고. 가까이 대봐.
기다려봐. 기다려. 아, 기다려, 기다려.
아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우와, 시우 거 먹었어. 은우!
아, 괜찮아, 줘도 돼. 뒤에 잡아, 뒤에, 은우야, 뒤에.
아, 잠깐 기다려봐. 먹고 있다. 기다려봐.
이거 주는 거야, 이대로?
다 먹을, 어, 또 왔다, 왔다. 아이고, 아이고, 잘 먹네. 아, 잘 먹네.
나눠줘도 돼? 안 되겠지?
어.
둘이, 둘이 같이 해, 그러면. 둘이 같이 해. 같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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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우와. 봐봐, 이거 봐봐, 뿌리 하나지? 봐봐, 숲에 나온 단목 나타내.
뿌리 안 하죠.
젤리줘. 젤리!
빨리 지금 안 돼. 코끼리, 코끼리.
같이 살래? 엄마, 동물 같이 가요.
어, 엉덩이 봐봐, 엉덩이 진짜 빨갛지? 살찐 거 봐.
엄마, 나 침대 그려줘.
원숭이 침대?
아, 그리고 원숭이도 그려야 돼?
어, 원숭이 봐봐.
이거, 이건 몰라요. 몰라.
가방 같아, 가방.
아빠, 이따가 원숭이도 그려줘. 얘 원숭이? 얘 원숭이야. 아빠, 얘 원숭이야. 저기에다가 자고 있, 자고 있는 거. 아빠? 이따가 자고 먼저?
음. 응?
아니, 그네.
알았어. 그네 너?
뭐 있어?
음.
호랑이 아니야? 호랑이다.
뭐, 쉬어.
뭐가 왜?
저기, 저기. 누워있네. 저거 뭐야?
네.
라이언. 은우. 은우, 은우.
오늘 왜 기분이 안 좋아?
캥거루.
근데 아기 캥거루잖아.
캥거루 아기 뭐 하고 있어?
우와. 시우 안녕 한다.
캥거루 하고 있어? 아기 캥거루야?
아기 캥거루야?
엄마 아기 캥거루? 나 빨리 내려오고 싶어.
은우야. 시우 안녕. 아. 시우 이거 탈 거예요?
네. 왜?
네, 운전.
나 운전 처음 한다.
운전 처음 해?
어, 이거 뭐야?
충전하는 거
이거 봐봐, 봐. 아빠 이거 빼고 싶어.
빼면 안 돼.
아, 왜?
그럼 자동차 못 타.
아빠 왜 그 아빠, 왜 아빠는 뺐어?
놀이기구 못 탄다. 안 뺐어. 한 번 더 해볼까, 시우야? 하나, 둘, 셋. 우! 안 나온다. 하나, 둘, 셋. 우!
이제 빨리
우리 지금 어디 가, 시우야?
아, 아따따요.
어?
아따따요.
밥 먹으러 가는데?
아빠 서해 걸려.
근데 위험해.
한번 뭐.
시작! 우! 뿜뿜뿜뿜뿜뿜. 우! 뿜뿜뿜뿜. 이거? 뭐야, 이거 시우야?
깠어요.
이거는 가재라고 하는 거야, 가재.
아니야, 깠어요. 밥 먹여줘.
응?
언제도 먹여줘.
밥도 먹여주고 음료수도 먹여줘?
응.
왜?
아이주가
애가 아파가지고, 어? 알았어. 뭐 손톱 보여줘. 이거 뭐야? 뭐, 뭐 칠한 거야? 체리?
물감이야.
매니큐어인데?
물감 색깔이야. 아, 이거는 이거 맞을 거야.
응. 응, 그랬어?
이거 맞을 거야.
응.
아, 아, 바나나.
바나나?
야, 바나나.
Do you want banana? 위! 음. 오늘 이거 뭐예요? 뭐야?
가자.
가재.
일단 먹어. 이거 하나 먹어.
파파이,
파프리카, no.
에, 에, 미카, 나,
안 찍어 먹어도 되고 그냥 먹어봐.
나,
내가 줄게. 봐봐.
바나나.
어? What is, what is this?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시우야, 이거 먹어봐, 이거. 가재.
코.
먹어 그래. 엄마 잘라줄게. 가위로. 저 나이프 좀 들어야겠다.
시우야, 이거 먹어봐, 가재.
이거 그냥
안 먹어.
아, 가재야, 게, 게. 뭘 안 먹어.
갖고 먹는 거야.